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의 약속과 또 사랑의 계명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떠난 후에도 성령을 통해 제자들과 계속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시며 또 하나님과의 깊은 연합 안에 살아가는 사랑의 삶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약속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인 줄 믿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 사랑은 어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구체적인 그런 행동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계명은 특히 앞서 주어진 그 서로 사랑하라라는 그런 계명을 포함하는 것이죠. 우리의 순종은 사랑의 증거이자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그러한 방법인 줄 믿습니다. 진정으로 그 대상을 사랑하고 존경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스승에게나 아니면 사랑하는 부모님에게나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기쁨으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랑의 기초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우리의 삶 속에서 순종으로 나타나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사랑의 진실함을 우리가 주님 앞에 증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여기서 보혜사라는 말은 우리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는 그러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 의미는 돕는 자, 변호사, 위로자, 중재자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또 다른 보혜사는 성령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성령은 예수님과 동일한 본질과 역, 역할을 가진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이라는 말은 본질은 같으나 모양이 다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그리스도, 그분의 영이 바로 성령이신 줄 믿습니다. 성령은 제자들 곁에 머무르며 영원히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영원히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에 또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있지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이름의, 이름의 성취가 바로 성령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중재하시고 또 우리 곁에서 우리를 변호하시는 그분이 바로 좋으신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십칠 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 그는 진리의 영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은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세상은 성령을 받지 못하며 오직 예수님을 믿는 자들만이 성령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앞서 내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영은 그 유일한 진리이신 그리스도의 영인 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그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또 계시의 영을 부어주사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영적 삶에서 임마누엘 하셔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성령의 임재를 의식하며 또 그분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성령은 지극히 인격적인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대하며 또 그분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또 그분과 교통하는 것이 또 그분을 존중해 드리는 것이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뭐 집에서도 마찬가지죠. 친구들 뭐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누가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또 왔으면 반갑게 인사해주고 맞아주고 또 그와 대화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죠. 한 방 안에 있더라도 서로 대화하지 않으면 전혀 그 존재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어떠한 상태인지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성령은 우리 안에 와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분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교통하는 것이 그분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분을 존중하는 것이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지금도 여전히 함께 운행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분과의 끊임없는 교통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형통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십팔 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수님은 떠나시지만 성령을 통해 제자들과 계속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떠나갈 것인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셨기 때문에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뭐 그분이 뭐 열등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그것을 선택한 것이죠. 완전한 사람이셔야 구원자의 조건에 합당하기 때문에 스스로 완전한 사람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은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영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으로 충만하면 우리에게도 시공간을 초월하는 놀라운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십구 절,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며 부활 후에 믿는 자들만이 그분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살아있음을 인하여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라는 그런 말씀은 부활의 생명을 통한 영적인 연합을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떠나가시지만 성령으로 제자들 가운데 함께 하시며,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자만이 성령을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성령이 그 안에 계심으로 성령을 계속 만나고 또 성령과의 교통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것은 예수님과 제자들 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깊은 연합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믿는 자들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합의 실제를 몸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그 영 안에 있을 때 주님의 놀라운 생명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상호 내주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서로가 서로 안에 거하신다라는 그러한 의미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하고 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또 침례와 내주하심에 대한 인식이 우리 가운데 항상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결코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아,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고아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고 있죠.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서 그렇게 고아와 같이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유리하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고아와 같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시는 것이 소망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로 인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와 교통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는 그러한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순종이라는 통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또 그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계명을 서로 사랑하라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은 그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이 주님의 그 계명을 지키는 그러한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성령의 약속과 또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제자의 삶을 또 말씀하여 주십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clears throat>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서로 사랑하라라는 주님의 계명인 줄 믿습니다. 또 성령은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혜사로서 또 우리의 삶 속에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으시며 성령을 통해 영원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계시를 더 깊이 체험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순종이라는 통로를 반드시 사용하여야 그 영광과 능력을 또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또 사랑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며 또 성령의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또 인격이신 그분을 순간순간 인정하며 그분과 교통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보혜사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임마누엘 약속을 성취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은 인격적인 분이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님과 교제하며 교통하며 그분을 인격적으로 대하며 순종하며 따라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방법은, 통로는, 유일한 통로는 오직 순종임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주여, 주님 앞에 기쁨으로 순종함으로 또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큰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말씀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할 때 역사하시는 주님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아는 귀한 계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